자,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10월의 마지막 장이죠. 한국전자인증이 지금 3파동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매수가를 좀 구해놓고 잠시 다른 걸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이 너무 없이 올라간 브리지텍은 매매에서 제외하고 일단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롯데리츠도 시작을 했네요. 신규 상장주인데 지금 시가 밑을 깨버렸습니다. 지금은 추세가 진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어떠한 매매도 할 수가 없고 나중에 이제 올라가 주면 그때 볼 수 있겠죠. 롯데리츠 그리고 한국전자인증 한 번에 많이 튀긴 했는데 눌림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은 후보들을 좀 정해놓고 계속 살피면서 일단 생각을 해야 되겠죠. SM라이프는 갭을 떠서 시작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고요. 더 지켜봐야 되고 지금 삼성전자가 갭하락 시작하면서 지수가 살짝 눌리면서 출발하는 느낌인데 정확한 건 한번 확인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몇 가지 게임주로 좀 몰리는 모습인데 현재 몇 가지 게임주로 좀 수급이 몰려있는 것 같고 얘는 시가를 돌파했네요. 결국에는 시가를 돌파했고 이후 흐름에 따라서 대응이 가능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이미 알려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너무 많이 올라탔어요. 그래서 매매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M게임이 상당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더 떨어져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M게임이 범위 안에 들어왔어요. 한번 지켜보고 다음 집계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켜보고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매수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영역이 될 텐데요. 여기서부터 잡아나가면 좋겠습니다. SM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고점 물량 먹고 지금 빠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좀 보기가 안 좋죠. 한국전자인증은 제가 원하는 가격을 주지 않고 그냥 가버렸네요. 그래서 오늘 첫 매매는 M게임으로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더 빠지기를 기대했었는데 빠지질 않았어요. 결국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단계 위에서 반등이 나와버렸습니다. 브릿지텍은 이제 거래량이 너무 없고 아직 20억밖에 안 됐죠. 엠게임 같은 경우에는 한 3분의 1씩 덩어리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상단에서 첫 매수가 되었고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롯데리츠는 시가 밑으로 깼다가 다시 상승을 좀 주다가 다시 또 시가 부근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모습인데 뭐 이런 흐름만 가지고는 무언가를 판단하기가 좀 어렵고요. 일단 지금 당장 직전 양봉을 잡아먹었던 커다란 음봉, 이거부터 소화하는 게 급선무일 겁니다. 추세가 위로 오른다면은 이걸 소화를 하겠죠. 그리고 특히 시작하자마자 만들었던 이전 고점 부근 포함해서 회복을 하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한국전자인증이 3파동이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관심 종목에 있었으면 조금 더 빠르게 대응을 했을 텐데 매우 아쉽습니다. 이래서 갭 뜨는 거는 3파동에서 갭 떠서 가는 거는 좀 조심해야 돼요. 이런 일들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현재 진입해 있는 종목은 엠게임. 제일바이오가 벌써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주는데 제일바이오는 이거 궤적이죠. 이 구간이 궤적이 될 텐데 하루 만에 이렇게 반등을 주면은 신뢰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한번 이거는 모니터링을 해보도록 합시다. 보통 이렇게 만들어진 음봉 같은 경우에 밑에서 이틀 3일 정도 있다가 반등을 주기 마련인데 얘는 약간 좀 특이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뭐 궤적이 워낙 선명하기 때문에 어려울 건 없을 것 같고 한번 모니터링만 해보도록 합시다. 이 종목은 엠게임은 수익으로 마감을 해야 할 종목이고 제일바이오는 모니터링 정도 해도 괜찮을 종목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 3파동 매매예요. 1파, 조정 2파, 3파. 조정 구간 내에서 가장 치열했던 접전지, 겁의 개념. 그냥 그게 이틀 만에 나오고 있는 건데 너무 일찍 등장하지 않았나. 근데 그런 경우에 보통 많이 빠지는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그냥 이렇게 악질적인 상쇄파동 한 번만 만들고 빠지는 경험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바로 튀어주는 거 보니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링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부근에서 사는 거죠. 롯데리츠는 이 하락 음봉을 많이 잡아먹었습니다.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뜻이죠. 엠게임은 다른 걸로 보고 있어도 되니까 제일바이오를 잠시 보겠습니다. 이 위로 가려면은 지금보다 거래량이 더 터져야 돼요. 지금보다 더. 그러니까 이거 최대 거래량 이거 있죠. VI 걸렸던 부근에서 만들어진 이 거래량. 이걸 따라잡는 거래량이 주르륵 나오게 돼 있어요. 위로 가려면. 근데 이걸 못 따라잡으면은 얘는 그냥 빠지는 겁니다. 궤적이라는 것은 그걸 알 수 있어요. 그 구간을 뛰어넘어 위로 진행을 시키려고 하면 할수록 거래량이 불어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상 그래요. 어쨌든 제일바이오도 약간 특이 케이스로 알고 계시면 좋은데 거래량이 연속적으로 계속 터질 거라는 기대는 안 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엠게임이 좀 힘을 잘 써주게 되면은 이번 10월달도 그냥 무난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까지 뭐 특별한 수익권을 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계속 대응해야 할 부분이고, 제일바이오는 최대 거래량을 뛰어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롯데리츠는 버티기를 시전하고 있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맨 처음 고점 그리고 그걸 포함하는 하락 음봉, 그 자리를 딛고 지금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흐름이 지속되면 좋은 거예요. 이 하락 음봉 안에서도 어떠한 자리가 가장 의미가 있겠는가, 그거를 찾아보는 거죠. 이 하락 음봉이 담고 있는 어떤 설명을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찾아볼 수 있겠죠. 그럼 주가가 돌아 나갈 때 어떠한 흐름이 나와야 되겠는가? 노이즈 파동, 반등. 일반적인 패턴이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좀 아쉽네요. 한국전자인증도 좀 많이 아쉽고, 엠게임은 그것에 비하면 조금 힘을 못 써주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뭔가 힘을 주고 있을 때 사람들이 진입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상당히 위험한 확률입니다. 결과와 관계없이 통계가 그렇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는 그냥 다른 좋은 종목들이 있으니까 빨리 넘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런 파동이 한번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 위로 더 올라가려는 어떤 힘을 확인하려면은 이거보다 거래량이 더 터져야 됩니다. 위에 보이시는 어제 이런 거래량들이 나와줘야 돼요. 이후 밑에서 어떤 조정을 보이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위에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이런 음봉이 뜨게 되면은 이틀 3일 정도 쉬었다가 터지는 것을 꼭 보셔야 됩니다. 이런 애들은 또 높은 확률로 갭을 떠서 이렇게 위로 올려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따라가기는 좀 힘들고, 어쨌든 얘는 조정이 너무 없었다, 그런 케이스로 하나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 그 정도로 놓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엠게임이 수익률이 2%가 방금 찍혔었는데 좀 지켜보도록 합시다. 지금 1.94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재돌파한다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돌파를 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 급하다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을 텐데, 재돌파에서도 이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은 위로 갈 때 높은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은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힘이 없는 거죠. 거래량 없이 상승하는 게 제일 안 좋은 상승입니다. 털어내는 모습이 조금 마음에 들진 않아요. 위에서 조금 더 깊게 털어냈으면 좋았을 텐데 이 정도로밖에 못 멈춘다라는 게 좀 아쉽습니다. 여기 저가까지 한번 밀었어야 조금 더 크게 밀 수 있었을 텐데, 이제 둘러볼 종목은 대부분 둘러본 것 같고 진입해 있는 엠게임만 잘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네모 박스 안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고, 전체적인 흐름은 이러한 흐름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만들어진 어떤 중요한 구간을 저항력을 확인하고 다시 돌파하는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단 55원에서 다시 올라간다면 55원에서 절반 매도를 하고 그 이후에 흐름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쌍봉이 될지도 모르거든요. 저항력을 확인을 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주가를 돌려야 될 차례가 됩니다. 그게 일반적인 패턴이에요. 그런데 그걸 따르지 않는다라면은 예상치 못한 다른 흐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절반 정도를 덜어놓고 확실한 수익을 챙겨놓고 나머지를 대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직 절반 매도가 나가지 않은 상태예요. 그리고 손절가는 매우 짧게 나올 것 같습니다. 대응하면서 이제 그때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튀어준다면 좋은 것이고 그게 아니면은 빠르게 손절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롯데리츠는 여기서 추세를 돌리고 완전히 상승 추세로 진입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고 SM라이프는 엄청나게 개인들이 손실을 많이 봤겠죠. 위에서 크게 물량 잡아먹는 거 보고 달려든 사람 많을 텐데 좀 안타깝습니다. 저는 엠게임의 흐름에 계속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파동 안에서 보면은 주가가 상승을 하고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그 절반을 이전 바닥을 깨지 않고 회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약간의 음봉이 만들어지고 다시 지금 이걸 돌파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이 작은 파동 하나, 이 작은 파동 하나가 그냥 지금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주식의 원리라는 것이 존재하고 그 개념으로서만 주식을 바라보게 되면은 좀 편안하게 관찰을 할 수 있게 돼요. 그 와중에 내가 먹을 자리를 알게 되고 지금 이 몇 분 안 되는 이 구간에서도 일어나는 싸움이 이 하락 파동이 상당히 강렬했다라는 저항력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빠졌으니까요. 그렇지만 밀리진 않을 거야 하는 힘이 지금 이 주변에서 버티게 만들고 있고 이러한 것들의 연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작은 흐름을 지켜보면서도 주가가 아, 좀 의미 있게 흘러가고 있구나, 그렇지 않구나, 이런 작은 국면들이 얽히고 설키고 모여서 커다란 하나의 국면을 마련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림이 나빠지려고 한다면 윗꼬리를 달고 아래로 빠지는 모습이 한번 연출이 되면은 그 다음 국면을 기대해야 되는 것이고, 여기서 좋아지려고 한다면 이 자리를 딛고 올라선다던가 아니면은 아랫꼬리를 달고 올라서는 모습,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겠죠. 작은 파동이 모여서 큰 파동을 만들고 또 큰 파동 하나 안에는 정말 이러한 국면들이 수십 개 수백 개가 있습니다. 그냥 문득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갑자기 떠올라서. 그래서 가만히 보고 있는 것보다는 이러한 흐름들을 읽어나가는 게 또 중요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5원에 걸어놨던 2% 정도 수익권에서 절반이 매도 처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계속 나머지는 들고 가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더 위에서 팔게 될지 본전선에서 그냥 본절로 마감이 될지 저는 제 미래를 모릅니다. 그냥 대응만 할 뿐이에요. 하지만 이 궤적에 대해서 공부해 볼 필요가 있고, 또 작은 파동 이야기를 방금 드렸는데 지금 이 국면 상승하고 내려가고 저항력이 느껴지는 자리를 윗꼬리를 달면서 한번 시도, 그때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작게 좀 크게 볼까요? 이제 완전히 마음이 편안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하락을 하고 이전 저점을 깨지 않고 이 하락폭을 진압해 나가는 과정에서 위에서 쏟아지는 매도 압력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어느 자리였다라는 것을 확인을 시켜주는 거죠. 이 윗꼬리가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밀렸지만 이게 하락 추세로 갈 거라면은 더 아래로 빠져서 무게를 줄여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힘을 쓰면서 윗꼬리를 달았지만 또 밀리기도 했지만 그 경계선으로 들어왔어요. 다시 이렇게 들어오긴 했지만 이내 다시 종가상 돌파를 이루었다. 매우 작은 파동입니다. 이게 큰 파동이 아니에요. 작은 파동이에요. 작은 파동. 자, 그리고 나서 위로 한번 다시 한 번 더 넓은 영역을 가고자 하는 노력이 보이고, 그리고 난 이후에 양봉으로 서서히 전환을 하는 모습. 이 과정이 정말 진폭이 이 하락파동 기준으로 봤을 때 2% 조금 넘네요. 2% 조금 넘는 이 진폭 내에서 일어나는 정말 사소한 다툼 하나예요. 그런데 얘는 결국에 이 과정을 한번 이겨냈잖아요. 그러면은 또 조정이 나올 거고 또 파동이 움직일 것이고 이것들의 연속이라는 거죠. 그것들이 계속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하나의 커다란 파동을 이렇게 그려나가는 거거든요. 이런 좋은 흐름들이 연속해서 계속 나온다면 그게 상승 추세인 거고, 이게 어느 구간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부딪혔던 이 과정이 근데 빠지진 않아요. 이 과정이 또 부딪히고 또 부딪히고 그러면서 저점을 서서히 서서히 내려가고 그런 국면들, 혹은 계속 이 상태를 계속 유지시켜 나가는 거죠. 상승 추세 전부 다 작은 파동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좀 알고 있어야 주가를 좀 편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또 얼마나 연속적으로 그런 일들을 만들어 왔는지, 지금 혹시나 고점은 아닌지, 내가 이후에는 지금은 좀 긴장을 하고 대응을 해야 할 타이밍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흐름도 한번 신경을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해서 이러한 자리를 돌파했지만 이렇게 돌파를 했었죠. 근데 돌파한 자리를 지금 지켜줄지 말지를 결정하는 국면에 있어요. 이 양봉에 커다란 의미가 있겠죠. 이 자그마한 양봉에. 왜냐면 얘는 이거를 지나가겠다라는 의지였으니까. 자, 이렇게 볼게요. 이거 두 개로 볼 수 있겠네요. 묶어서 이렇게 가정한다면은 이 자리가 하나의 결단이란 말이에요. 난 이 자리를 지나갈 거야. 그 전에는 그냥 확인만 시켜주는 것이고, 이 자리를 지나갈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결단을 보여주는 캔들이 되겠죠. 그러면은 그 친구들은 이러한 범위에서 뭐 몸통 혹은 저가 이런 것들을 만들었을 것이고, 이후 내려왔을 때 이들의 의지가 크게 남아있다면 여기를 이탈시키지 않고 올라가겠죠. 그런데 이거를 뺀다 그러면은 그 다음 자리를 봐야 됩니다. 근데 그 자리들이 내가 전체적으로 그린 큰 그림 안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가, 이거를 판단하는 것이 간단하지만 또 연습이 필요한 스킬이 될 수 있겠죠. 비록 고점은 똑같이 만들어 버렸어요. 그만큼 저항력이 대단하다는 거죠. 어떤 것에 대한 저항력? 이거겠죠. 하지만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긍정적인 어떤 흐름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모르죠. 그냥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알기가 매우 힘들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누적돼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자신만의 기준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방금 전에 만들어진 하락 파동의 중심 정도를 지나갔어요. 근데 얘가 지나친 자리를 지킬 것인가, 지키지 않고 빠질 것인가, 이런 것이 지금 결정될 순간인 거죠. 그럼 빠진다면은 이전 이 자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근데 그것마저 뺀다면은 조금씩 조금씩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그 힘이 있지 않겠는가, 이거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작은 파동이라 할지라도 의미를 갖고 보면은 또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이제 이 작은 파동에만 신경 써서는 안 돼요. 이게 어느 위치에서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결론적으로는 엠게임이 지금 현재 이 여러 상승하는 종목들 가운데서 어느 정도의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분명히 살피셔야 되고, 수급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가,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살펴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주가를 어느 정도 돌리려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위에 가격을 한번 더 볼 수도 있는 흐름이 되겠습니다. 자, 25원에서 한번 더, 아이고 늦었네. 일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살짝 위에 3,925원의 나머지 절반을 또 걸어놨거든요. 어쨌든 이러한 작은 흐름들이 내가 생각하는 커다란 그림 안에 어떠한 국면에서 드러나는가, 이것을 꼭 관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야 매매가 좀 즐거워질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좀 집중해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마음속으로 내가 원하는 그림을 막 그리는 것이 아니라 계획대로 움직여가는 흐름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자, 25원 전부 다 완료됐고요. 내가 계획한 거대로 흘러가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판단 근거들을 계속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 궤적은 정말 정말 진했어요. 정말 진했어요. 그래서 위에 매물이 좀 있었지만 정말 강력하다면 그 매물 정도야 이런 식으로 또 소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리를 선택했고 돌파, 반등, 수익 실현 2% 한 번, 4% 한 번 분할 매수가 잘 정석적으로 나갔습니다. 10월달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도 다행히 10월달도 무난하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걸로 또 이제 돈가스 먹으러 가야죠. <laughs> 글쎄요. 넉넉하고 여유가 넘치면 맛있는 스테이크를 썰겠죠. 프라임 등급에. 그런데 뭐 칼로 돈가스 써는 것도 칼질하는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맛있는 돈가스 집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 아내와 거기를 가기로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분 좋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10월달 수고 많으셨고요. 또 다음 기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